제가 이제 이 초음파 스캔 그 비절개 모발 이식에 대해서는 어, 올해 그 태국 방콕에서 세계 최초로 어, live surgery를 했습니다. 그 자리에서 어, 여러 국가의 선생님들을 모시고 저희가 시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, 저희는 이 방법을 저희만의 고유한 방법으로 저희가 저희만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, 여러분들과 이런 것들을 더 발전시켜서 좋은 방법으로 세팅을 하고 싶다는 저희의 의견을 어, 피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어, 여러 나라 국가에서 저희 방법에 대한 그 관심을 많이 보여가지고 아마 특별한 그 변화가 없다면 아, 시월에는 저희가 그 인도의 그 인도 국내 모발 학회에 가서 시연을 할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지난 어, 늦 봄에는 중국 우한시에서 있었던 중국 모발 학회에서 저희가 역시 시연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. 이렇듯이 저희는 그 세계에서 많은 관심을 보이고 세계 최초로 어, 어, 초음파를 이용한 그 모발 이식을 하고 있다는데 어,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저희는 요거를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만의 그 기술로 생각하지는 않고 이걸 이 기술을 오픈해 가지고 앞으로 비절개 모발 이식이 좀 더 활성화되고, 그 다음에 생착률을 높이고 결과를 좋게 할 수 있는 모발 이식 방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는 계속 노력할 생각입니다.